Several years ago, our daughter
수년 전 저희 딸은 선교 사업 중에 아주 심오한 경험을 했습니다.
approval.
딸의 허락을 받아 딸아이가 그 주에 기록한 것을 조금 나누고자 합니다.
Yesterday, a returning member
어제 교회에 막 다시 나오기 시작한 회원에게서 당장 와달라는 연락을 받았다.
found her on the floor.
도착해보니 그분은 방바닥에서 정신없이 울고 계셨다.
Through the tears, we
그분은 계속 울면서 자신이 직장을 잃었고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도 쫓겨나게 되어 또다시 노숙자 신세가 되게 생겼다고 하셨다.
was going to be evicted again. Our daughter continued frantically
딸은 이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그분께 도움이 되는 구절을 찾으려고 필사적으로 경전을 뒤적였다.
anything.
완벽한 구절을 찾으려는 중에 이런 생각이 들었다.
Looking for the perfect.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I thought,
그리스도라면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 거야.
this is not,
이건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this is,
하지만 여기 계신 이분은 하나님의 딸이고 내 도움이 필요해.
is
그래서 나는 경전을 덮고 그분 옆에 무릎 꿇고 앉아 그분이 일어나 시련을 마주할 마음의 준비가 될 때까지 함께 울며 그분을 꼭 안아주었다.
while we cried together until she was ready to stand up and face this trial. After this woman was comforted,
이 자매님의 마음이 진정된 후에야 제 딸은 경전 구절을 사용해 그분이 신성한 가치를 지녔음을 이해하도록 도왔고 우리 존재의 근본, 가장 근본적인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그 진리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이며 그분은 우리가 여러분을 어려움을 겪을 때 완전한 연민을 지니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서도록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it is insightful
선교사들이 처음으로 가르치는 교리가 하나님께서는 사랑 많으신 우리의 하늘 아버지시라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missionaries teach every
이에 잇따르는 모든 진리는 우리가 진정으로 누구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토대로 합니다.
we really are. Susan H. Porter
본부 초등회 회장인 수전 H. 포터 자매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cannot understand how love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이 완벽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everything. It changes the way you feel.
실수를 했을 때 스스로에 대해 느끼는 감정이 변하고 어려운 일을 마주했을 때의 감정이 달라지며 하나님의 계명을 보는 관점도 변화합니다.
It changes it, it changes your
타인을 보는 관점과 변화를 일으키는 여러분의 역량도 달라집니다.
This change is illustrated as we read about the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이야기를 나눈 경험에는 이 변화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talking during that conversation.
이 대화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세야, 너는 내 아들이니라 라고 하시며 그의 신성한 유산에 관해 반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Taught art my son. God explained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당신의 독생자를 닮았다고 설명하셨습니다.
Moses came to
모세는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었고 자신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으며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사실도 이해하게 됐습니다.
that he had that he had a love. After this experience, the
이 경험이 있은 후에 대적은 모세에게 와서 그를 당장 사람의 아들 모세라 부르며 유혹했습니다.
and immediately Son of Man.
This is a common
이것은 대적이 흔히 쓰는 위험한 무기입니다.
arsenal of the adversary. While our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당신의 자녀라는 사실을 사랑으로 꾸준히 일깨워 주시는 반면 대적은 언제나 우리의 약점으로 우리를 정의하려 합니다.
the adversary but Moses had already
그러나 모세는 이미 자신이 사람의 아들보다 더 심오한 존재임을 배운 상태였습니다. 그는 사탄에게 선언했습니다. 너는 누구냐? 보라, 나는 하나님의 한 아들이라. 이와 마찬가지로 삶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을 마주할 때 또는 누군가가 우리의 약점으로 우리를 정의하려 할 때 우리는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를 알고 당당히 맞서야 합니다.
similarly, when we are trying to label us the knowledge,
주변이 아닌 하늘의 인정을 구해야 합니다.
we must seek validation vertically, not horizontally. And as we do,
그렇게 할 때 스스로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담대히 선언할 수 있습니다.
I'm a child of God. In a worldwide
전 세계 청년 성인 영적 모임에서 러셀 엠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so who are you?
그럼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First and foremost, you are a child of the and a disciple.
무엇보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약의 자녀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As you embrace the Father will.
여러분이 이러한 진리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이 그분의 거룩한 면전에서 영원히 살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표에 도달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It's no coincidence that in like
우리가 아마 가장 마, 많이 반복해서 듣는 다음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당신과 우리의 관계를 일깨워 주시는 것이 우연은 아닐 것입니다.
of our identified by in the
하나님께서는 성찬 기도문에서 당신을 지칭할 수 있는 여러 이름 중에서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라고 부르도록 하셨습니다.
as we come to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알게 될 때 우리는 사랑 많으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가 그분께로 돌아가 그분과 다시 함께 살 수 있는 계획을 마련하셨음을 더욱 굳게 믿을 것입니다.
we will believe Father has turned our Father's beautiful plan
패트릭 기아론 장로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름다운 계획이자 그분의 멋진 계획은 여러분을 본향으로 데려가기 위함이지 그곳으로 가지 못하도록 막아서기 위해서 마련된 것이 아닙니다.
is designed all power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relentless.
이에 관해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전능하시며 사랑 많으신 아버지께서 끊임없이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Fundamentally change if we better understand.
우리가 제자의 길 어디쯤에 있든지 간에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더 잘 이해한다면 우리의 삶은 근본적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If we can first
그 정체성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두 가지를 제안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입니다.
ministry, the wilderness,
구주께서는 지상에서 성역을 시작하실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시려고 인도되어 광야로 가셨습니다.
saying
어쩌면 우리는 우리의 관점을 바꾸어 단순히 기도를 하기보다는 충분히 시간을 들여 정말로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분과 소통해야 할 것입니다.
sufficient time and be found the quality of my prayer
저는 몇 분 정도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 아버지와 이야기할 준비를 하면 제 기도가 한층 더 나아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to my Father. Pattern would work.
경전에서도 그런 패턴이 잘 적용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Nephi, the son of He,
경전을 보면 조셉 스미스, 힐라맨의 아들 니파이, 이노스도 모두 하나님과 소통하기 전에 어떤 형태로든 상고하고 깊이 고민했습니다.
some form of Enos said,
이노스는 자신의 아버지의 말씀이 마음 깊이 스며들어 영원히 주렸다고 했습니다.
each of these examples
이러한 사례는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위해 영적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be with God.
To the Nephites,
구주께서는 니파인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thy closet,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pray. Whether it is
골방이든 침실이든 여러분이 혼자 있을 수 있고 영혼을 잠잠하게 하며 고요하고 작은 음성으로 오는 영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이 중요한 원리입니다.
a place where you can and to feel the promise voice.
기도할 준비를 하면서 우리는 감사드릴 일을 생각하고 아버지께 여쭈어볼 질문이나 걱정거리에 관해 생각할 수 있습니다.
Prepare by pondering on the that we would like to bring to the Father.
또 반복적인 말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와 이야기하려 노력해야 하며 가능하다면 소리내어 기도해야 합니다.
Not to have a rope loud if possible.
어린 자녀가 있거나 할 일이 너무 많은 그런 정신없는 삶을 살다 보면 조용한 골방에 가서 깊이 생각하며 준비하는 호사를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Realize it in the wrestling quiet closets and thoughtful preparation.
그렇지만 이른 아침부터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면 마음속으로 하는 간략하고 다급한 기도도 더욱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
Quick, urgent prayer. Be with God earlier in the day. There may be some who haven't
오랫동안 기도를 하지 않았거나 하나님께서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느끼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heard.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을 아시고 사랑하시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분은 여러분과 대화하고 싶어 하시며 여러분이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기를 바라십니다.
Who you are. Elder Jeffrey R. Holland,
제프리 알 홀런드 장로님은 최근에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고 있든 더 기도하십시오.
however,
얼마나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든 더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to increasing the
더 자주 그리고 더 열심히 기도하는 것과 더불어 매일 몰몬경을 공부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도 우리 마음이 계시를 받을 준비를 하게 해줄 것입니다.
study as we strive.
하나님 아버지와 더 잘 소통하려 노력하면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더 심오하게 느낄 수 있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아가십시오.
Second, come to know the greatest manifestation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자녀인 우리에게 보여주신 가장 위대한 사랑의 표현은 바로 당신의 아들이자 우리의 구주를 보내셔서 우리가 당신께 돌아갈 수 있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own personal. Therefore,
그렇기에 우리는 구주를 알아가야 합니다.
years ago,
수년 전 스테이크 회장으로 봉사하던 당시 저는 한 형제님에 대한 성전 봉사자 추천서를 제출했습니다.
after explaining
그분께서 얼마나 훌륭한 봉사자가 되실지를 설명한 후 저는 실수로 승인하지 않은 버튼을 눌러서 추천서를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recommendation, after
추천서를 회수할 수 없어서 저는 성전 회장님께 전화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said, I
제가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mistake. Without hesitation,
이 선하신 성전 회장님은 망설임 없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어 회장님, 무슨 일이든 용서받을 수 없거나 고칠 수 없는 건 없습니다.
nothing forgiven,
참으로 위대한 진리입니다.
corrected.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정 구원하기에 능하신 분입니다.
Indeed, Jesus Christ is mighty to save. In two thousand nineteen, there was a
이천십구 년에 성전 추천서 질문에는 심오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previously one question
이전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주와 구속주라는 것에 대한 간증이 있는지를 묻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now asks if you have testimony
이제는 그분이 여러분 자신의 구주와 구속주라는 것에 대한 간증이 있는지 묻습니다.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는 다른 이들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도 적용됩니다.
it works for me. He is
그분은 저의 구주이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구주이십니다.
Savior, individually.
여러분과 저는 오직 그분을 통해서만 아버지께로 돌아가 아버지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So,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 여러분, 그분을 찾읍시다.
let us study,
그분께서 아버지와 우리 그리고 우리 개개인과 맺으신 신성한 관계를 공부합시다.
experience the song of redeeming love
회개할 때 우리의 구속주를 통해 우리 각자에게 임하는 구속하는 사랑의 노래를 경험하도록 합시다.
as we repent, as we come to
구원하기에 능하신 그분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바로 그분의 기쁨이자 가장 중요한 관심의 대상이라는 것과 진정 우리는 구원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understand that children of is most worth saving. I testify that we
저는 우리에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있음을 간증드립니다.
through mighty
힘있는 기도와 개인적인 계시를 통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오며 이 영원한 진리를 알아간다면 우리는 지금 그리고 언제나 담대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and to Jesus boldly proclaim, I am a child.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